만들고 점프. 안녕하십니까, 잼TV 시청자 여러분, 잼코치입니다. 오늘은 배드민턴의 중요한 보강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루프를 이용한 하체 보강운동인데요. 저도 20대 초반에는 배드민턴을 아무리 많이 해도 아픈 곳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30대가 지나고 나니까 팔꿈치, 무릎, 허리 안 아픈 곳이 없을 정도로 부상을 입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이 보강운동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간단하게 가지고 할 수 있는 보강운동 중에 이 루프밴드가 아주 유용하다고 해서 구매를 해서 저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이 루프밴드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프의 종류에는 브랜드마다 다르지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색깔은 강도를 나타내는데요. 이 빨간색이 고강도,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노란색은 저강도입니다. 그래서 여자분들은 이런 노란색, 이게 지금 이 메이커에서는 3단계고요. 이 메이커에서는 이게 4단계인데 여자분들은 3단계에서 2단계에서 3단계 정도, 남자분들은 4단계에서 5단계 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하체 보강 운동에는 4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점프 스쿼트입니다. 점프 스쿼트는 강한 점프를 낼 수 있게 해주고 하체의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빨간색 밴드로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차신 다음에 무릎 바로 위쪽에 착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상태로 팔은 앞으로 뻗어주시고 평상시에 하는 저희 스쿼트 자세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만들고 점프 버텨주고 버텨주고 점프. 이런 식으로 15회 3세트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사이드 스쿼트입니다. 이 사이드 스쿼트는 고관절 운동에 도움이 많이 되고, 그 다음에 하체에 안정감을 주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하시냐면 어느 정도 일정 범위를 정해서 그 범위를 사이드로 움직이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이드 스쿼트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깨 넓이 1.5배로 다리 해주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쭉 내려와서 우리 일상적인 스쿼트 자세를 만들어 주십니다. 그 상태에서 일어나 주시고 다리를 모아서 해주시고 일어나서 그만큼 벌려서 모아서 해주시고 벌려서 이런 식으로 좁은 공간에서도 왔다 갔다 하면서 보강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사이드 스쿼트 같은 경우는 한 6m 거리 정도? 그러니까 배드민턴 코트의 뒤에 라인 정도 한번 가시고 돌아오는 정도 해주시면 한 세트 해주시면 충분히 보강 운동이 되실 겁니다. 그것이 힘들다면 한번 가셔서 쉬고 해서 3세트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힙 exercise입니다. 이 배드민턴에서는 이 뒷근육이 중요합니다. 등 근육, 대퇴 이두근, 그 다음에 여기 둔근. 뒷근육이 중요한데 이 뒷근육을 발달시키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세를 먼저 보여드리면 옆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어깨 넓이로 벌려주시고 팔은 옆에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다리를 뒤로, 이번에는 왼발을 뒤로 번갈아 가면서 개수는 30개 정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허리 부상을 입으신 분들에게 이 고관절과 대퇴부 운동을 많이 해주시면 통증이 완화되실 겁니다. 네 번째는 런지입니다. 근데 보통 알고 계시는 런지보다 이 루프밴드를 이용해서 런지를 하게 되면 저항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고강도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거를 찼을 뿐이지 런지는 자세는 동일합니다. 옆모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리를 넓게 잡아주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상체를 앞으로 뒤로 흔들리지 않게 고정시킨 다음 그대로 내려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상체가 앞으로 나가거나 뒤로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런지 같은 경우는 고관절에도 좋고 하체 전반적인 운동이 많이 되기 때문에 무릎이나 허리 이런 보강 운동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렇게 런지 같은 경우는 15회 3세트 발 바꿔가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루프밴드를 이용한 하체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배드민턴에서 보강 운동은 부상 방지를 위해서도 필요하지만 좀 더 빠르고 그 다음에 강한 스윙을 하기 위해서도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꼭 해주셔야 되는데 보강 운동의 장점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강 운동을 하면 아무래도 배드민턴을 하면서 그 근육의 정렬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강 운동을 통해서 근육을 제자리로 돌아오게 만드는 보강 운동을 해주시는 게 좋고, 또한 배드민턴은 한쪽 근육만 사용하는 편중된 운동이기 때문에 그 밸런스를 맞춰주는 보강 운동 또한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보강 운동은 오늘은 하체를 했지만 팔굽혀펴기를 해서 상체를 한다거나 이런 상체 운동도 많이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상체 운동도 제가 영상으로 또 다음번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